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가람 성경 읽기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 신명기의 말씀을 함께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신명기는 모세가 기록한 5권의 책 중에 마지막 책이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5개의 책을 기록했는데, 창세기는 모든 것의 시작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 중에서도 인간의 시작과 죄의 시작을 특징적으로 우리에게 강조해서 보여주죠. 두 번째 출애굽기는 율법과 탈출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피로 구속받은 하나님의 당신의 백성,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들을 구속하셨다, 구원하셨다, 꺼내셨다는 사실을 강조하고요. 레위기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의 예배는 어떠할 것인가를 말해줍니다. 속죄를 바탕으로 한 하나님과의 연합을 이야기하면서 어떻게 연합할 수 있는지 그 방법론 그리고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 게 레위기라고 말할 수 있고요. 그리고 민수기는 하나님의 뜻에 인도받는 그 백성, 그러나 그 속에서 불순종으로 방황하는 그들의 모습을 함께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명기는 마지막으로 율법의 재확인의 이야기를, 그래서 율법을 다시 한번 강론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을 율법으로 다시 세우는 작업 말씀이 바로 신명기입니다. 이 신명기라는 이 책의 이름은 원래 구약 히브리어 성경이 쓰여진 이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던 그 어간, 그 얼마 전에 이 헬라 제국이 유대 사회를 지배하면서 그 일대를 지배하면서 헬라 제국 안에서 모든 책을 헬라어 책으로 만드는 그런 작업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구약의 율법도 이 구약 성경도 그 중에 하나로 포함되어 있었죠. 그래서 히브리 제사장들에게 율법을, 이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하게 도와달라. 그래서 70인의 장로를 파송하여서 번역하도록 도와주어서 그 책을 70인역이라고 말합니다. 히브리어 성경을, 구약 성경을 헬라어 성경으로 바꾼 거죠. 번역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신명기를 헬라어 성경으로 번역할 때 신명기 책 제목을 이 헬라어 70인역에서는 두테로노미온이라는 이름을 썼습니다. 두테로노미온. 이 말이 무슨 뜻이냐 하면 두테로스라는 뜻이 헬라어로 둘째라는 이름, 말이고요. 그리고 노모스가 율법이라는 말인데 이 두테로 노모스 두 개의 합성어이죠. 이건 두 번째 율법이라는 말 뜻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두 번째 다시 주어졌다는 게 아니라 똑같은 율법을 다시 한번 강론했다라는 그런 의미의 Deuteronomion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영어 성경 신명기를 가리켜요 Deuteronomy라고 부르죠. Deuteronomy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 Deuteronomion이라는 헬라어에서 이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름이 그렇게 지어져 있는 겁니다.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 나온 다음에 하나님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 사건 이후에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사 너희 20세 이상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는 심판을 내리죠. 그래서 40년 광야 생활하며 20세 이상 되었던 사람들은 다 죽게 됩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이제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자, 그렇다면 이 사람들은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이죠. 20세 이하였고 그리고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이들은 시내산 언약의 하나님 율법을 선포하고 주실 때 그 자리에 있지 않았던 사람들이거나 혹은 어려서 잘 몰랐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다시 한번 율법을 강론하고 하나님과의 언약식을 다시 행함으로써 그들이 율법의 백성들, 하나님 언약의 백성이라는 걸 확인시키며 다시 한번 율법을 재강론 모세가 했던 것이 그래서 바로 신명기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 신명기는 구조가 어떻게 짜여져 있냐면 1장부터 4장까지 모세의 첫 번째 설교, 모세의 세 번의 설교로 쓰여져 있는데 이걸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요. 과거 이야기 또 미래 이야기로 나누기도 합니다. 학자들마다 신명기를 나눌 때 어떤 기준으로 나누냐라고 하면 나눠볼 수 있는데, 저는 오늘 모세의 세 번의 설교가 신명기의 뼈대를 이룬다라는 측면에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장부터 4장까지가 광야의 사건을 다시 한번 회상하면서 모세가 첫 번째로 광야의 교훈을 가지고 그들을 설교하는 모세의 첫 번째 설교가 1장부터 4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5장부터 26장까지는 모세의 두 번째 설교가 나오는데, 이건 율법에 대한 하나님이 주신 그 시내산의 율법을 다시 한번 그 백성들에게 강론하면서 선포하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알려주는 두 번째 이야기, 이게 모세의 두 번째 설교고요. 27장에서 31장까지가 모세의 세 번째 설교가 나오는데 여기에는 축복과 저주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떻게 하면 축복이요, 어떻게 하면 저주인가에 대한 이야기, 우리가 잘 아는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라는 축복의 이야기, 바로 여기 모세의 세 번째 설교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32장에서 34장까지 이야기는 축복과 모세의 노래 그리고 모세의 죽음 이야기가 마지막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신명기의 핵심 메시지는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이 세 개의 모세의 설교를 기초로 뼈대로 해서 말씀을 나눠드리면 핵심 메시지는 한 5가지 정도 우리가 염두에 두고 이 책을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이 모든 신명기의 핵심 기본 원리는 신명기 6장 4절 5절 바로 이 말씀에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율법의 핵심은 여호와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재강론하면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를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율법의 완성이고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바라신다라는 걸 강조하는 것이죠. 율법은 뭘 지켜야 하고 뭘 지키지 않아야 하는가, 이런 딱딱한 이야기가 아니라 한마디로 말해서 율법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예요. 무거운 명령이 아니라 사랑해야 하는 이유와 사랑하는 방법과 다른 것이 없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인간 행복의 핵심 명령이 뭐냐? 그게 바로 신명기 말씀, 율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신명기를 보면 신명기는 딱딱하고 힘겨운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핵심 명령은요, 광야의 교훈을 기억하라 라는 겁니다. 이게 모세의 첫 번째 설교였죠. 광야의 역사는 한마디로 실패의 역사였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그들이 하나님을 순종하지 않을 때 그들에게 찾아오는 건 실패뿐이었다라는 것을 그들의 광야의 경험 속에서 분명하게 제시하는 거죠. 그들은 왜 광야에서 그랬을까요? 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았습니다. 이거 가지면 될 것 같았고 내가 힘을 가지고 돈을 가지면 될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아보니까 어떻게 해요? 판판이 깨어지더라는 거죠. 사탄이, 여러분, 우리가 돈 많다고 사탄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일명 우리의 벼슬이 높다고 여러분 우리가 사탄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사탄은 콧방귀를 끼면서 그래 다 가져라, 그런데 너는 내 거야 하면서 사로잡아 버리는 게 그게 사탄의 능력이죠. 우리는 무엇을 가졌다고 해서 사탄을 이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죄를 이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죄의 극복과 승리는 하나님에게 순종하고 그 말씀에 따를 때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광야의 교훈을 통해서 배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신명기의 첫 번째 우리가 깨달아야 할 건 광야의 교훈을 기억하라. 실패의 역사를 부끄럽게 덮어버리는 게 아니라, 부끄럽다고 덮어버리는 게 아니라 그걸 보면서 우리가 왜 실패했는지, 우리가 가진다고 높다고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때 우리에겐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걸 깨달으라고 주는 메시지 말씀. 이게 우리가 생각해야 할 두 번째 핵심 메시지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할 핵심 메시지는 율법을 다시 한번 깨닫고 보라는 겁니다. 율법의 재확인이라고 말할 수 있죠. 광야에서 태어난 세대는 시내산 율법의 현장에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의 자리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들이 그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면 하나님의 율법과 무관한 상태로 들어가고, 하나님의 율법과 무관하기 때문에 하나님 백성 아닌 상태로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율법을 그들에게 각인시켜 주면서 그들이 하나님, 우리는 당신의 백성으로 이 율법에 충성하고 헌신하겠습니다 라는 다시 한번 언약을 하나님과 맺는 그런 메시지가 신명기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을 그들이 맺었기 때문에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 대대손손을 가리켜 언약의 사람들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그들은 이 언약을 가진 백성이기 때문에 가나안 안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다르게 살라는 겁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다르게 살라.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처럼 살려고 혈안이 되면 안 됩니다. 세상처럼 부자가 되고, 세상처럼 부자의 권력을 누리고, 세상처럼 멋들어지게 살고, 그런 소망으로 살고, 그런 방식으로 살고, 여러분, 이건 그리스도인일 수가 없습니다. 부자든 가난하든 이건 문제될 건 없습니다만, 부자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부자답게, 가난하면 그리스도인으로서 가난하지만 은혜의 백성으로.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가 살아야 할 모습이죠. 신명기의 명령은 우리에게 세상과 다르게 살라는 가르침을 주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핵심 메시지 네 번째는 축복과 저주가 무엇이냐, 어디에서 오느냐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모든 은혜를 우리는 축복이라고 부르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 하나님이 내리시는 심판을 저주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축복과 저주는 결국 어디에 달려 있느냐 하면 순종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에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사탄은 우리에게 어떻게 속입니까? 축복과 저주는 돈이 많은 것과 적은 것에 달려 있어. 네가 힘을 가진 것과 가지지 못한 것에 달려 있어. 이렇게 우리를 속이는 거지요. 세상은 그렇게 속아 넘어가지만 우리는 거기에 속지 않습니다. 축복은 돈이 많고 적음이 아니라, 권력의 높고 낮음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이 기뻐하는 존재가 될 때 하늘로서 내리는 축복이 우리에게 한량없이 부어진다는 걸 믿고 살아가는 사람, 이게 바로 축복의 사람이고, 저주는 그 말씀에 순종치 않을 때, 하나님을 멀리할 때 주어지는 하나님의 심판이 저주라는 걸 아는 거지요. 이걸 가르쳐주는 것이 신명기입니다. 그래서 신명기의 핵심 메시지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모세의 축복이 그들에게 주어지는 걸 봅니다. 신명기 33장 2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축복된 사람이다 라는 거죠. 광야를 살아왔느냐? 가난하냐? 집이 별로 보잘것없느냐? 열 몇 평짜리 그런 집에 사느냐? 아니다. 그게 아니야. 너는 축복된 사람이야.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의 정체성을 말해주는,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정체성을 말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신명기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마음에 탁 새기면서 이 5가지의 핵심 메시지를 붙잡고 오늘 이 시간부터 신명기 말씀을 같이 읽어가도록 합시다. 34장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하루에 5장씩 읽으시면 일주일 우리가 다 읽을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가 신명기 같이 한번 읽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